저희는 비에이투어 가려고 지금 6시에 나왔는데 밤새 이렇게 눈이 내려서 쌓이고 또 눈이 또 지금 흩날리고 있습니다. 오늘 투어를 잘 갈 수 있을지 일단 집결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스스키노 지하철역인데 우리나라 지하철보다 조금 급이 떨어지죠. 뭐 청결도도 뭐 그저 그렇고, 우리는 여기서 오도리 공원을 가서 오늘 비에이투어 차를 탈 건데 또 눈이 내려서 투어를 진행할 수 있을지 일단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오도리 역이에요. 우리는 31번 이쪽으로 나갈 겁니다. TV타워 있는 쪽으로. 비에이투어 차가 출발한 지 한 30분 정도 됐는데 눈이 계속 내리고 창문 밖엔 눈밖에 안 보입니다. 크리스마스 나무를 보러 가는 길인데 진짜 설국이네요, 설국. 이렇게 눈이 많은 풍경은 태어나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트리 보러 왔어요. 진짜 황량한 벌판에 나무 한 그루가 달랑 서 있네요. 와, 정말 예쁘다. 우리 신랑.
원래 홋카이도 기사님들이 성격이 많이 안 좋아요.
정말 멋있다.
정말 너무 안 좋아요. 왜냐면 늦게 오죠. 히터 끕니다. 여름에 에어컨 끄는 기사님들 많은데 우리 기사님이 돌아가지고 해주셨을 건데 오늘도 한번 구경하시고 바로 패치워크 로드 옆에 있는 옆옆에 있는 풍경이고 여기랑 똑같은 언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멋지다. 와, 정말 멋져요. 여기 밥 먹으러 왔어요. 준페이 식당. 준페이 식당에 새우튀김 밥을 먹으러 왔어요. 이게 그 유명한 새우튀김 밥이라고 합니다.
쟤 어떻게 없으면 어떻게 살았을까?
이게 그 유명한 새우.
티나면서 살았겠지.
그리고 클래식 생맥주.
먹어봐.
유튜버 나셨네.
아, 웃겨.
맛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맛있게 먹을게요.
얼마나 맛있어? 우와.
여기 애들 자연 눈썰매장을 즐기고 있어요. 우리는 지금 가이드가 알려준 맛있는 아이스크림집 찾아가고 있어요. 오카노쿠라라는 정말 아이스크림 맛있고 화장실도 깨끗하다고 해서 얼른 가서 아이스크림 먹고 버스 타는 데로 갈 거예요. 문 열어주세요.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아, 여기에요. 이것저것 상가 많이 파네요. 우린 여기서 아이스크림을 사 먹을게요. 이 지역에 맛있는 아이스크림. 이거는 우유. 진짜 맛있어요. 부드럽고 여기 네, 지금 비에이 역이고요. 여기 우리 버스. 저 앞에 남자는 열심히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나무를 다 베어버려야겠다고. 여기 쭈또 여기도 유명하고요. 아, 정말 원 없이 눈 보고 가요. 여기 탁신관 왔어요. 탁신관.
손 한번 내려보시고 아까처럼 이제 친한 척 한번 해볼게요.
우리 사진 찍으러 왔어요. 여기 사진 기자가 만든 갤러리래요. 지금부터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와, 사진이 정말 예술이에요. 여기 사계치 언덕인데 지금 저 나무를 베어버렸대요. 여기는 사계치 언덕인데 여름에 왔을 때는 꽃밭하고 라벤더 꽃이 많았는데 겨울에는 이렇게 행사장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또 썰매도 이렇게 탑니다. 아, 재밌겠어요. 흰수염 폭포에 왔어요. 와, 진짜 사람이 많네요, 오늘. 여기서 구경하고 갑니다.
뭐야? 잠깐만.
저 건너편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우리는 반대편에서 지금 찍는데 여기도 이쁘네요.
여기가 더 멋있다.
단지 폭포가 여기가 흰수염 폭포예요. 여러분, 정말 물이 계속 흐르고 있죠?
와,
여름하고 또 다르네. 느낌이 멋있어요.
오늘 비에이투어를 마지막으로 잘 마치고 우린 미리 예약한 징기스칸 먹으러 왔습니다. 조이풀 건물로 들어가면 시로쿠마라는 양고기집인데 우리 가이드가 또 추천해준 곳인데 공교롭게 내가 또 예약을 해서 아주 만족스러워요. 우리는 6시 예약이라서 조금 대기했다가 들어갈 겁니다. 우여곡절 끝에 시로쿠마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정말 테이블 앞에 테이블이 이렇게 다 없고 이 앞에서 직접 먹어요. 우리 고기가 나왔어요.
이거 소금.
요거를 양념장에 넣어서
저기 저거는 어떻게 먹었는데?
기억이 안 나지요? 이렇게
너네 이것도 추가한 거야?
어?
이것도 추가야?
추가, 포테이토. 맛있어요. 요건 감자채예요, 감자채.
이런 걸 서비스로 줘야지.
맛있습니다. 먹고 나와서 스스키노 역으로 가고 있어요. 와, 정말 이 스스키노 진짜 번화가예요. 근데 우리 남편은 이 번화가에 이걸 별로 즐기고 싶은 마음도 없고, 우리 또 내일 일찍 공항으로 가야 해서 숙소로 들어갑니다.
여기
오늘의 마지막 만찬입니다. 양고기를 먹고 우리 남편은 또 편의점을 털고 이렇게 마지막 밤에 아쉬움을 달랩니다. 오늘 눈구경 원 없이 했어요. 삿포로 안녕.